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누가 봐도 분명히 잘못을 해놓고서는 미안하다는 말은 없이 도리어 길길이 날뛰며 피해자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주위에는 이런 사람 없나요? 그들이 왜 그러는지 이제부터 그들의 심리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려 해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기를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 즉 자기애가 있지요. 적절한 자기애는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해요. 하지만 지나친 자기애는 오히려 건강한 삶의 걸림돌로 작용하죠. 나르시시스트의 자기애가 그런 경우랍니다. 건강한 자기애를 지닌 사람은 자기의 실수나 부족한 부분이 드러날 때 순간 창피하고 당황스러워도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어요. 허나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런 것들을 인정하는 게 무지 어려워요. 인정을 못할 뿐만 아니라 그런 상황을 자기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왜곡하기까지 하죠. 그 왜곡의 과정 중에 흔히 사용하는 방법이 피해자 코스프레예요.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강도가 셀수록 피해자 행세는 심해져요. 피해자 행세를 잘하는 사람, 즉 자기애가 과한 사람은 자기를 과대평가해요. 텅 비어있는 허당 같은 자기 내면이 수치스러워서 뭔가 있는 척 외적으로 자기를 한껏 부풀리죠. 또 허점투성이인 자신을 직면하는 게 두려워서 대단히 완벽한 척을 해대요. 그런 식으로 자기를 포장해서 가짜 자기를 만들어요. 그렇게 자기가 만든 가짜 자기 속에 살면서 진짜 자기와의 벌어진 간극을 메우기 위해 피해자 행세를 해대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를 예를 들어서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K는 자기애가 과해요. 학력에 대한 콤플렉스가 심했던 K는 지인들에게 난 대학 때 늘 과 수석이었어요 라고 말하곤 했죠. 자신이 아주 지적인 사람인 양 가짜 자기를 만들었던 거예요. 고졸이라는 사실이 들통났을 때 K는 절대로 미안해요, 내가 거짓말을 했어요 라고 하지 않았어요. 대신 난 머리가 진짜 좋아요. 대학에 다녔다면 수석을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가난한 부모 때문에 거짓말까지 하게 됐다고요. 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죠.
S는 외도를 했고 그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됐어요. 그는 평소에 아주 모범적인 남편으로 만들어놨던 자기 이미지가 훼손될까봐 미칠 지경이었어요. 그래서 궁리 끝에 외도의 원인을 교묘히 아내에게로 돌며 피해자 역할에 돌입했죠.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실이 탄로 났어요. 괘씸해하는 지인들에게 그는 미안합니다. 모든 게 제 잘못 때문이에요. 란 말을 절대 하지 않았어요. K나 S처럼 자기애가 과한 사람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자기 이미지가 망가지는 걸 참을 수 없어 해요. 엄연한 사실조차 부인하면서 어떻게든 스스로 만든 자기 세계를 지키려 하죠. 미안해요. 제 잘못이에요. 제가 책임질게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잘못이나 연약함을 인정하는 순간 자기 존재 자체가 와르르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 행세를 해대면서 나는 원래 그런 실수를 할 사람이 아니야. 난 그렇게 찌질하지 않다고 이렇게 항변을 하는 거예요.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하면 대단하지 않은 자신을 인정하며 받아들이는 게 수월해요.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처럼 자기애가 과하면 별거 아닌 자기를 수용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 자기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저 인간 때문에, 아내 때문에, 형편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이러면서 피해자 행세를 해요. 자기가 피해자가 되어야만 자기 세계를 지킬 수 있다고 착각하니까요. 혹시 여러분 주위에 잘못에 대해 미안하단 말을 절대 하지 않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만 해대는 사람이 있나요? 당황하지 마시길요. 그저 자기가 만든 가짜 자기를 껴안고 그 자기가 사라질까 두려워서 저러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불쌍히 여기세요. 대신 우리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잘못했을 땐 미안합니다 라고 잘못을 시인할 줄 알고, 부족함 앞에선 제가 이 모양이에요 라며 그 부족함도 나의 한 부분임을 인정하는 모습을 갖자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자신을 제대로 사랑하는 거고 건강한 자기애를 가진 거예요. 상담심리사뽀유였습니다.